그러면 선생님들, 자, 여기 요소 보세요. 요소. 프레임 보이세요? 프레임 보이세요? 자, 한번 꺾고 꺾어야 돼요. 한번 꺾어야 돼요. 자, 선생님들 어디? 요소 누른 다음에, 요소 누른 다음에 요 꺾는 거 있죠? 한번 누르셔야 돼요. 그럼 프레임 나와요? 누르시고요. 자, 기본 프레임 중에서, 기본 프레임 중에서 선생님들 기본 있죠? 예, 기본에서 선생님들 잘 보셔야 돼. 얘랑 얘랑 차이가 있어. 뭐가 있어요? 라운드 모서리가 있고 꺾쇠가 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나는 라운드로 하고 싶다 하시면 라운드로 하시는 거고요. 어, 라운드 별론 것 같아 그러면 어떻게 돼요? 그냥 얘로 하시면 돼요, 선생님들. 예. 그래서 저는 그냥 라운드로 해볼게요. 라운드 고르신 다음에 선생님들 골랐죠? 선생님들 골라보세요. 라운드든 이거든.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? 얘랑 동일하게 맞춰요. 맞추셨어요, 선생님들? 자, 맞추셨어요? 어, 자, 그러면은 여러분들 얘 있죠, 얘. 얘를 맨 뒤로 보내세요. 마우스 오른쪽 버튼 순서에서 맨 뒤로 보내셨어요? 그러면 앞에 있던 그림이 나왔죠? 얘 여러분들 클릭해서 삭제하세요. 자, 얘는 여러분들 무슨 역할을 하냐면은요, 이런 역할을 해요. 선생님들 보세요. 앞에 보세요. 이렇게 그림을 넣으면 쑥 들어가요. 자, 보세요. 선생님들 그림 넣었죠? 쑥 들어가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여러분들 이거를 뭐로 해야 돼요? 계속 복사해서 써야 돼요.